오늘은 이 반려동물 캐리어를 처음으로 사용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안쪽에 보면 강아지 리드줄을 연결할 수 있는 줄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겉에는 우천시 대비를 위한 비닐캡도 씌워져 있습니다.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오늘의 주인공 모찌입니다. 이 캐리어는 핸들바 고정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약 6kg에서 7kg 정도까지 탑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치는 꽤나 어려워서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모찌를 태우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긴장해서 그런지 제 쪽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조금 표정에서도 불안한 기운이 좀 느껴졌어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바깥 풍경도 좀 보고 적응이 좀 된 것 같아요. 한 5분이 지났을까?
강건아,
모찌가 앞을 보고 이제 제대로 좀 즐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얘 좀 여유가 생겼나 봐. 나 안 보고 앞에 보고 있어.
생각보다 핸들링도 안정적이고 바람을 맞는 모찌의 뒷모습도 너무 귀엽습니다.
아까보다 좀 아까보다 좀 덜 무서운가 봐. 계속 나만 보다가 이 앞으로 얼굴 내밀었어.
아유, 이거 머리 이거 털 어떻게 해, 이거 털 휘날렸어.
왜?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 어디까지 가? 저쪽으로 끝까지 가면 뭐 있어?
몰라, 한번 가봐.
응. 좀 춥긴 춥다잉.
여기서 가서 어디 가가지고 똥 켜야 돼.
그러니까 좀 걸을 수 있는 데까지 가서 좀 걷게 하자.
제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모찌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아까보다 확실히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렇게 한참을 달려서 모찌가 좀 배변 볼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잠깐 멈췄습니다. 많이 급한지 발을 동동 구르면서 걷더라고요. 사생활 보호해주겠습니다.
지금 언딘데?
볼일을 마친 모찌를 다시 태우고 원래는 반려견 놀이터를 가려고 했는데 오빠한테 전화가 와서 부모님 집으로 다시 방향을 바꿨습니다.
아, 일찍 먹는다고? 밥을? 아니, 지금 가면 한 5시쯤 될걸? 자전거로 가니까. 아,
모찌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잠깐 촬영 타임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부모님 집까지는 크게 멀지가 않아서 원래 데려다 주려고 했던 시간보다 좀 더 빨리 모찌를 부모님 집으로 데려다 주게 되었어요.
가는 길에는 방지턱이 조금 많아서 모찌가 조금 긴장하고 방지턱이 나올 때마다 살짝 겁을 먹더라고요. 확실히 자전거 전용 도로가 아니라 인도랑 같이 있는 겸용도로라서 그런지 길이 상당히 안 좋아서 모찌가 걱정되는 표정으로 자꾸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여기를 벗어나려고 좀 빠르게 달린 것 같습니다. 부모님 집으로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대한 차가 없는 쪽으로 가려고 이 길로 왔는데 오늘따라 차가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히 안전 운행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시골 느낌이 나면서 <laughs> 정겹네요. 부모님 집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이런 언덕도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전기자전거를 타고서는 정말 아주 편하게 올라왔답니다. 모찌도 뒤돌아보면서 웃는 거 보이시죠? 왜냐면 이 코스는 모찌가 산책할 때마다 안아달라고 하는 코스거든요. 오늘은 전기자전거 덕에 편하게 올라와서 웃는 것 같았습니다. 무사히 도착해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바로 오빠랑 새언니가 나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빨리 찍어.
그래서 민망해서 빠르게 화제 전환을 했습니다.
아, 빨리 찍어. 귀엽지? 엄청 귀엽지? 이거 지금 추워가지고. 응. 아, 이거 쿠키 여기 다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빠가 산 건 아니겠지?
모찌를 넘겨주고 오빠랑 새언니가 준비한 크리스마스 쿠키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니니까. 아, 이거 모찌 가방 줘야 돼. 이거 가방. 아니.
확실히 이 캐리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장바구니 역할도 할 수 있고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 응. 이렇게 나가야겠다. 어.
모찌가 있던 자리에는 쿠키를 대신해서 싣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반려동물 캐리어는 앞부분에 rack이 있으면 좀 더 튼튼하게 장착할 수 있겠지만 rack이 없어도 충분히 핸들바로만으로도 고정이 돼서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였습니다. 모찌도 오늘 하루 즐거웠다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